대한민국의 밥상은 풍요롭습니다. 작은 상 위에 여러 가지 반찬이 오르고 우리는 그 반찬으로 밥을 먹습니다. 밥은 주식이고 반찬은 밥을 먹기 위한 도구처럼 자리 잡아왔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밥 자체는 담백하고 거의 무미에 가깝습니다. 밥맛을 살리는 것은 결국 반찬의 간이며 그 간의 중심에는 언제나 소금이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맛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익숙하게 즐겨온 이 맛이 이제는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요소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김치, 찌개, 국, 장아찌, 젓갈까지 한국인의 일상 반찬 대부분은 소금과 발효 양념을 기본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식습관은 오랜 세월 이어져 왔고 너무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짜게 먹어도 그게 문제라고 쉽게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이며 심혈관 질환과 신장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신장은 과도한 염분을 걸러내느라 쉬지 못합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서서히 조용히 몸 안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인간의 몸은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뿐만 아니라 미네랄과 비타민이 조화를 이뤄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식탁은 오랫동안 균형보다는 간이 센 반찬에 의존해 왔습니다. 밥을 먹기 위해 반찬을 먹고 반찬을 먹기 위해 더 자극적인 맛을 찾는 구조가 반복되어 온 것입니다. 이쯤에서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먹고 있는 것일까요? 영양을 먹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맛을 먹고 있는 것일까요? 전통은 소중합니다. 김치와 장 발효 음식은 분명 우리 식문화의 자랑입니다. 그러나 전통은 지켜야 할 대상인 동시에 시대에 맞게 조정되어야 할 대상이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땀을 많이 흘리는 농경사회였고 냉장 기술이 부족했기 때문에 염분은 생존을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움직임은 줄었고 음식은 넘쳐나며 염분을 줄일 수 있는 조건은 충분히 갖춰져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조금 넓혀보겠습니다. 유럽을 비롯한 다른 나라들의 식문화를 들여다보면 우리와는 분명한 차이가 보입니다. 그들의 식단은 밥을 먹기 위한 반찬 구조가 아닙니다. 하나의 음식이 하나의 완성된 요리이며 그 요리 자체로 영양과 포만감을 충족시키는 구조입니다. 그들은 소금만으로 맛을 내지 않습니다. 식초, 설탕, 허브, 향신료, 올리브오일, 치즈, 우유를 활용한 유제품, 그리고 다양한 소스를 통해 맛의 층을 만듭니다. 짠맛이 아니라 산미, 단맛, 고소함, 향으로 음식의 개성을 완성합니다. 같은 재료라도 조리 방식과 양념에 따라 전혀 다른 맛을 만들어냅니다. 우리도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마늘과 양파, 파와 생강, 식초와 설탕은 이미 우리의 부엌에 있는 재료입니다. 문제는 활용 방식입니다. 모든 요리의 출발을 소금부터 시작하는 대신 재료 본연의 맛을 먼저 살리고 소금은 마지막에 최소한으로 사용하는 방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육류 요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소금에만 의존하지 않아도 양파와 마늘, 향신채소, 토마토 등과 발효 유제품을 활용하면 충분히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우유나 요거트를 활용한 조리법은 육류를 부드럽게 만들고 소금 사용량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고춧가루입니다. 고춧가루는 우리 음식의 상징이지만 과도한 매운 자극은 위와 장, 내장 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매운 음식에 대한 내성은 줄어들고 자극은 더 크게 느껴집니다. 매운맛 역시 적당함이 필요합니다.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음식은 지금까지 밥을 많이 먹기 위한 구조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음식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을 제대로 섭취하기 위한 구조로 바뀌어야 합니다.
밥이 중심이 아니라 사람이 중심이 되는 식단 말입니다. 이제는 다시 생각해 볼 때입니다. 오늘 우리가 먹는 한 끼는 과연 내 몸을 위한 선택인가? 아니면 오랜 습관에 따른 선택인가? 맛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건강을 담보로 한 맛이라면 그 선택은 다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금을 줄이고 자극을 낮추고 재료의 맛을 살리는 식문화. 그것은 전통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전통을 이어가는 또 하나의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한국의 밥상이 진정으로 풍요로워지기 위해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반찬이 아니라 더 깊은 고민일 것입니다. 한식 식당에서 백반이나 밥과 관련된 찜 등 음식을 주문하면 밥 한 공기에 반찬과 메인 요리가 과다하게 많죠. 소금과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고 기타 채소 등 양념으로 조리한 음식입니다. 밥 한 공기에 찜 등과 밥찬을 모두 먹으면 염분 섭취 과다겠죠? 맛과 건강, 그 두 가지를 함께 지켜내는 밥상. 그 변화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식탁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